오븐기에 넣고 지금 발효를 이 차 발효를 할 거거든요. 여기 이렇게 포도 있고 이제 오십 도에 맞춰서 한 시간 발효를 할, 하고 있어요. 지금 일 분이 지났네요. 그래서 발효 오십 도 이렇게 뜨죠? 그래서 제품은 리빙웰 제품이네요. 네, 그래서 이거 되게 가격도 저렴하고 되게 좀 빵 굽는데 시-, 좀 쉽게 잘 구워지는 것 같아요. 네. 한 시간을 기다리, 오십팔 분을 더 기다려야 되네요. 네, 그럼 이만 뿅! 삼 분 후면 발효가 끝나는데요. 한 시간을 기다리기가 너무 지루하네요. 네. 발효가 끝나면 이제 안에 발효된 것은 빼고 또 오븐의 온도를 또 높여야 돼요. 그래서 이백 도에서 십오 분, 이십 분을 구우라고 레시피에 나와 있는데 저희 온도는 이백 도를, 이백을 맞춰 놓으면 백구십 도, 백구십 도 정도 됐더라고요. 한 십 도씩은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십삼 분이 지나면 요것을 빼놓고 또 어, 오븐기의 온도를 높여놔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이백 도 가까이 됐을 때, 원래 이백 도에 딱 넣어야 되죠. 이백 도 가까이 됐을 때 이제 넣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생수든 수돗물이든 상관없고요. 물을 뿌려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 원래 칼집을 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칼집 내는 칼을 잃어버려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구우려고 합니다. 네, 이백십 도, 이백십 도 어, 그렇게 해놨는데요. 지금 실제 거기 온도는 백칠십 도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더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빵을 놓는 상태예요. 원래 백구십 도에서도 굽거든요. 근데 항상 이게 오븐이 십 분씩 떨어지더라고요. 온도가. 이 오븐기가, 어, 고급, 고, 고급 오븐기가 아니라서 그렇겠죠. 그래서 지금 이백십 도에 맞춰놨어요. 이백 도에 구워야 되는데. 그래도 지금 온도가 점점 점점 올라갈 건데, 음, 아직까지는 이백 도까지는 안 갔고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십구 분을 구우라고 하고 있습니다. 겉에는 좀 딱딱, 색은 연하게 나왔어요. 그리고 모양은 별로 안 이쁘고 많이 엉망이에요. 맛이 중요하죠. 집에서 먹는 게 맛이 중요하죠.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음. 음, 안에는 복심, 복심. 음, 제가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음. 음. 네. 겉에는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. 네, 다음에 더 모양과 모양도 이쁘게 만들고 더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안녕.